안녕하세요. 오늘도 책입니다. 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즐거움이라는 책인데요. 바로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갖추면 행복해지는 행복의 조건이 아니라 갖추지 못하면 불행해지는 불행의 조건이 늘어나는 사회 속에서 살고 있다. 이런 속에 살다 보면 똑바로 정신 차리지 않는 한 누구의 삶을 사는지도 모른 채 행복하지도 않은 삶을 살다가 어느덧 병들고 죽음을 목전에 두게 된다. 우리는 자신의 인생에서 추구하는 욕구들이 어떤 것이 되어야 하는지, 이들 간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부여하는지와 같은 근본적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이 행복한 삶의 출발점이다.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씩 삶의 유한함을 돌아보는 것, 즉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현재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해준다. 죽음에 임하여 편안하게 미소 지을 수 있다면 잘 산 인생이라 할 것이다. 이러한 죽음을 원한다면 어떤 욕구들을 어떻게 추구해야 할까? 이러한 질문에 정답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며 한 번에 답이 명쾌하게 모두 나와야만 좋은 것도 아니다. 살면서 이러한 질문을 종종 던지는 것 자체가 삶을 돌아보게 해주고 신선하게 해주며 올바르게 방향 잡아줄 것이다. 끝으로 영어 경구 하나를 소개한다. 아래에서 쥐 경주란 극심한 생존 경쟁 속에서 사는 삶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이다. If you win the rat race, you are still a rat. 쥐 경주에서 1등을 한다고 해도 여전히 쥐일 뿐이다. 당신은 어떤 경주에서 1등을 하고 싶은가? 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 모두가 열심히 달리긴 하는데 그 경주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는 잘 살펴볼 시간을 갖지 않을 때도 있죠. 영화 트로이를 보면 아킬레스, 브래드 피트가요, 브리세이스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신은 인간을 질투해. 왜냐하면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이지. 늘 마지막 순간을 사는 거야. 그래서 삶이 아름다운 거야. 지금 이 순간 너는 누구보다 아름다워. 이런 식의 말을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굉장히 로맨틱하면서도 씁쓸하면서도 아름다운 대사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의 마지막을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채워나가고 있으신가요? 그리고 지금 어떤 경주의 끝을 향해 달려나가고 있으신가요? 오늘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안녕!